에너지 차라. 보내라. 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아, 일어나. Get up, get up, get up, get up. Hurry up.
Scotty, Charles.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오늘은 병맛 사무라이 로봇이 아닙니다. 오늘은 병맛 한조 로봇입니다. 오늘은 활 특집으로요. 칼을 안 쓰고 활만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저랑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근데 처음 시작하자마자 활을 쓸 수 없으니까 일단 칼로 좀 베주고. 헛! 아, 오오오. 자, 첫 판을 일단 깨야 되겠죠. 활을 배우기 전까지는. 자, 얘들아, 팀 킬 좀 해라. 팀 킬. 활로 팀 킬 좀 해. 하, 베버리고. 헛! 베버리고. 호호호. 사, 배기. 호호. 자, 이제부터 활을 배우고 본격적으로 활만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저랑 테스트 해보도록 할까요? 자, 바로 시작하자마자 활 배우네. 아, 제가 활을 많이 안 써버릇해서 걱정됩니다. 거의 활을 안 썼는데.
흐르는 물처럼.
자, 이게 처음에는 게다가 에너지바가 한 칸밖에 없어서 활 공격을 잘 쓸 수도 없어요. 자, 일단 기를 모으고, 자, 정면으로 오는 애들만 한 마리씩. 자, 베어! <laughs> 자, 기가 모아질 동안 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전하시고요. 자, 베라! 자, 오! 1타 2피! 활 한 방에 두 마리 보냈습니다. 자, 기를 모으고 회심의 일격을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와라, 천천히. 오세요. 아, 잘라버렸어.
당연한 결과다.
한조 각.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스테이지 2죠. 아직까지는 원래 괜찮을 거예요. <laughs> 활을 배울 것인가 에너지를 배울 것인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200% 아니야, 에너지를 배우고 활을 두 번 쓸 수 있게 그렇게 합시다. 이거 스프링 엄청 많다. 자, 직선으로 모여라. 나에게 모여라. 자, 장전. 발삿. 아이고, 다리 잘렸다. 발삿. 아이고, 이럴수가. <laughs> 큰일났다. 자, 일렬로 오세요. 일렬로 줄 서서 오세요. 일렬로 맞추기 쉽게. 발삿. 한 마리 보냈고요. 자, 일렬로 올 때 쏘는 게 최고 좋은데. 자, 발사! 한 마리 보냈어. 아이고, 언제 잡냐. <laughs> 1타 2피 하고 싶은데 1타 2피. 후아! 오! 한 마리 보냈어요. 자, 남은 건 한 마리. 이러면 이 한 발의 화살로 보낼 수 있겠지. 최대한 뒤로 가서 가까이. 게이지 차는 게 너무 느리니까 답답하네요. 자, 모았다가 성공! 오케이, 보냈습니다. 나이스. 점프. 간간히 오긴 했어. 지금 아직 그래도 스테이지 3밖에 안 된다는 사실. <laughs> 큰일 났다. 자, 이번에는 화살 넓이가 200%로 커지는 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활 데미지 받는 부분이 이렇게 넓어진다는 뜻이에요. 갑시다. 아, 이 맵 뭔가 까다로웠던 것 같은 느낌. 아, 드는데 활쟁이 있다. 활쟁이 먼저 보내고. 야, 빨갱이 나왔다. 빨갱이 큰일 났다. 야, 빨갱이들 밑으로 떨어져라. 그래 그래. 밑에 떨어졌다. <laughs> 밑에 떨어져서 지들끼리 막 부딪히고 있나봐요. 활쟁이 한 마리 더 보내고요. 자, 밑에 지금 막 썰리고 있죠. 헛! 아! 기 모아야 돼. 야, 부스터를 한번 배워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활이 너무 느려. 아, 그래, 부스터도 배워야 되겠다. 헛! 헛! 짜랐구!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아니야, 밑에 떨어진 애들 어떻게 됐지? 다 죽은 건나? 다 죽은 것 같아. 함정 때문에. 이거 핵이득이잖아, 이렇게 되면. 자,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는 듯.
헛! 호호, 나이스! 밑에 함정에 빠지는 바람에 애들이 다 죽었어요, 지들끼리. 바보 같은 애들. 떨어지면 나도 죽는 거 아니야? 저기요, 함정 멈췄나? 멈췄다. 아, 다행이다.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부스터. 왜냐면 빠른 애들이 나오면 도망은 쳐야 돼. 활 이거 에너지바 모아질 동안 도망은 쳐야 되니까 부스터 한 칸 배우고. 한 발 한 발 소중하다. 자, 이거 이용하면 되겠다. 자, 이거 이용해서 활쟁이들만 좀 어떻게 처리하고. 자, 활쟁이들 보내. 아야, 나 죽을 뻔했어. 자, 얘들 기구를 이용해서 죽입시다. 아! <laughs> 부스터 on! 이러려고 부스터 배웠지 뭐. 나 죽는다. 죽을 뻔했어. 자, 활쟁이 보내야 됩니다. 활쟁이 보내기! 잘라라! 아, 이럴 수가. 활쟁이 보내야 되는데 큰일 났다. 나 튕기기 스킬도 없는데. 보내기! 오케이, 한 마리 보냈어요. 자, 활쟁이 앞으로 오다가 뒤로 따라온 애들 팀 킬 할 수 있게. 오케이, 팀 킬 했고요. 자, 활쟁이. 나 죽을 뻔했어. 너가 날 죽이려고 그래? 아, 점프. 자, 부스터 쓰고. 부스터 <laughs> 이거 간당간당하다. 활 쓰고 부스터 쓰려니까 에너지바가 모자라네. 자, 일로와. 일로 오다 다 썰려버려. 자, 일로와. 썰려! 아, 이런. 점프! 넌 내가 썰어주지. 야, 이리와. 썰어! 아, 이럴 수가. 빗나갔다. 활대기 활대기 쏴! 보냈습니다. 겨우 죽였다. 겨우 죽였다. 이거 진짜 죽겠다. <laughs> 쫄깃해. 활도 배워야 되고 지금 생명력도 올려야 되고. 일단 game over 당할 수도 있으니까 이번 판만 생명력 올리고 그 다음에 활 관련해서 하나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어려워지기 시작한단 말이야. 오케이, 나의 클론 보험 들었다. 오, 스파이더 트론 한 방에 보낼 수 있을까? 제발. 헛! 아, 안 맞을 것 같은데? 제발. 아, 빗나갔다. 이런. 자, 얘들이 쫓아오겠지. 자, 스파이더 트론부터 보내야 됩니다. 장전 발사! 아유, 빗나갔어. 장전 발사! 아이고야! <laughs> 망했다! 망한 각입니까? 자, 활쟁이를 이용합시다. 팀 킬을 이용해요. 헛, 피하기. 보내기. 아이고, 안 죽었다. 큰일났다. 총체적 난국인데. 큰일났다. 큰일났어. 죽었다. 그래도 다행히 죽었다. 잡았다, 잡았다. 자, 활쟁이 뒤로 가면 싹! 나 쫓아온 애들 싹 맞아라. 너 죽고. 장전 발사! 오케이, 보냈어. 야, 그래도 아직 두 마리 남았다. 얘들 활로 맞추기 너무 어려운데? 거기 다리 잘랐고 깽깽이 다리. 저쪽으로 몰았다가 반드시 성공해야 돼. 훗! 와, 팔 맞췄어, 팔. <laughs> 머리 맞추기 너무 어려운 것. 자, 또 기 모았다가 훗! 머리 잘랐고요. 한 마리 남았습니다. 한 마리. 그것도 깽깽이 다리. 넌 죽은 목숨이야. 기 모았다가 가려라. 핫! 아, 다리를 자름으로써 보내버렸습니다. 활을 배울까? 아니면 에너지를 배울까? 자, 슬로우? 아, 에이밍. 이거 조준했을 때 세상이 슬로우 모션으로 변하는 겁니다. 이거 배우도록 할게요. 뭔가 신박할 것 같은데. 황금 애들 나오기 시작하면 노답인데. 얘들 활 튕겨낼 것 같은데. 아닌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얘들 노답입니다. 아, 큰일 났다. 진짜 빡신데. 일단 스파이더 트론 먼저 보내야 될까? 아, 야, 쫓아오지마. 너들 왜 이렇게 빠르냐. 자, 스파이더 트론 먼저 보낼게요.
훗! 오케이, 폭발했고요. 자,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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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자, 한 마리 베었는데 역시 한 방으로 죽지 않는 클래스. 어떡하지? 자, 조준을 하면 느려진다고 하는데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대로 조준하면 정말 느려질 것인가? 어? 팀 킬 유도. 조준 느려졌죠? 발사! 아이고, 이럴수가. 조준해서 느려지면 뭐해. 쏘길 잘해야지. <laughs> 아이, 파란 놈 진짜 잘 쏜다. 자, 조준했다가 코너로 왔을 때? 오케이. 아, 팔 살짝 빼었어. 이럴수가. 맞추기 너무나 어려운 것. 두 발 연속 쏘다니. 자, 활쟁이부터 보내야 되나? 헛! 부스터! <laughs> 지가 알아서 죽었어요, 결국은. 자, 직선으로 와라. 웬만하면 직선으로 와라. 두 마리 동시에 보낼 수 있게. 아, 한 마리 보냈어. 자, 한 마리는 보낼 수 있겠죠. 자, 슬로우 비디오를 이용해서 슬로우 모션 발사! 오케이, 보냈습니다. 한쪽 각.
상념을 버려라.
<laughs> 스테이지 7인데 지금 골드 단계죠. 칼을 안 쓰고 이기기는 정말 힘든 것 같네요. 일단 에너지 바를 하나 더 배워야 되겠습니다. 세 칸은 있어야 돼. 후, 잘하자, 잘하자, 브링 할 수 있다. 자, 기대됩니다. 제발 골드만 없으면 돼, 골드. 자, 이 판 되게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네요. 스파이더 트론 6000이 있었던 판인가 이게? 자, 제가 이전에서 여기서 두드려 맞았죠, 계속. 스파이더 트론 6000 때문에. 아이고야. 어야야! 죽을 뻔했다. 나 진짜 죽을 뻔했다, 방금. 방금 진짜 죽을 뻔했다. 스파이더 트론부터 보내야 된다. 노답이다, 안 그럼. 스파이더 트론 제발 죽어라. 제발 제발. 오케이, 보냈습니다. 스파이더 트론 보냈고요. 자, 활쟁이 보내야 된다. 활쟁이 보내라. 제발. 활쟁이. 활쟁이 죽었고. 점프. 자, 위에 올라가서 트론부터 보냅시다. 트론. 조준. 발사! 야, 이럴 바보 멍청이 똥개브링. 자, 일어나 일어나 제발. 자, <laughs> 야, 내가 죽겠다 진짜. 자, 여기 보내자. 보내자. 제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브링 일어나 브링 일어나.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laughs> 진짜 간당간당하네요. 쟤는 다리 잘리고 또 살아남았네. 자, 어쩔 수 없다. 트론부터 보내자. 트론 트론. 조준 발사. 보냈고. 자, 한 마리만 더. 자, 에너지 차라 에너지 차라 빨리 차라. 에너지 에너지 제발. 에너지 차라. 보내라. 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아, 일어나. Get up get up get up get up hurry up. 오케이. 어, get up get up get up. 야, 함정이다 함정. Oh my god. <laughs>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잘라라. 보냈고요. 저건 죽었을 겁니다 분명히. 이거 안 죽으면 사기야. 어, 야, 일로 온다. 훗! 잘랐지? 자, 죽였어. 자, 피하고 건너가고. 활쟁이 보냅시다. 활쟁이 성가샷. 자, 쟤 죽었을 거예요. 보나마나 죽었지. 그래, 죽었어. 한 마리! 스파이더 트론 한 마리다. 자, 너만 가면 돼. 너만 가라. 제발 사라져라. 겨우 죽였다. 아, 너무나 힘드네요, 여러분. 아, 스킬 올려야 되는데 진짜 여기서 생명력을 올릴 수밖에 없다는, 아, 아까운 것. 자, 여기서 한 마리도 안 죽고 제발 살아남기를. 그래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스킬을. 긴장됩니다. 이거 뭐야? 뭐지? 불안한데? 자, 직선으로 오냐? 직선으로 오면 다 썰리는 거지 나한테. 자, 그리고 활쟁이 보내고, 활쟁이 한 마리 더 보내고. 아, 야! 화 죽어라! 하. 자, 잠깐만, 이 밑으로 내려갈까? 나에게 선택권이 없어. 자, 팀 킬 해주세요. 제발, 제발 팀 킬 좀 해주세요. 자, 에너지 하나만 더 주세요. 야, 활쟁이! 아, 활쟁이 못 죽였어요. 잠깐만, 큰일 났다. 자, 여기 집중해라, 집중. 여기로 떨어지면 애들 다 죽일 수 있어. 자, 야, 점프! 점핑! 살아남았다. 아, 살아남았다. 아, <laughs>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자, 쏘고. 자, 니들끼리 팀 킬해, team kill, team kill. 자, 쟤 한 마리만 보내면 될 것 같은데. 밑에 애들 다 떨어진 것 같은데. 조준해서 발사! 죽었냐? 자, 밑에 애들 어떻게 됐지? 다 죽은 거 아니야? 또 살아남았어? 누가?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애기들! 한판 한 판 죽겠다. 자, 아주 느려지는 이거 올리자. 그래, 좋았어. 이거면 돼. 이건 제가 조준을 하면 엄청 느려집니다. 조준하기가 쉽겠죠? 자, 오는구나. 자, 엄청 느려지는 것도 아니고 느려지네. 조준해서 쏘고, 조준해서 쏘고. 아이고, 안된다. 아, 얘 언제 왔냐 얘들. 어허허, 무서워. 팀 킬해라. 니들끼리 좀 팀 킬하면 안 되겠니? 자, 일단 스파이더 트론부터 죽이겠습니다. 자, 함정으로 유인해야 되겠다. 함정 유인? 오케이, 나이스. 됐어, 됐어. 스파이더 트론. 아, 이거 못 올라가네? 아이고, 올라갈 수가 없어. 아니, 여기 왜 못 올라가는 거야, 스파이더 트론? 자, 여기 발사! 트론 보내고요. 함정 유인 작전 쓰겠습니다. 일로 지나가면 얘들이 오다가 다 찔리겠죠. Come on! Come on! 찔려라, 찔려라, 바보들아, 찔려라! 헛싸! 오케이, 한 마리 보냈고요. 야, 확실히 슬로우 비디오 되니까 훨씬 좋네. 자, 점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점프. 점프해서 활쟁이들 보내라! <laughs> 예측샷은 항상 빗나가지. 언제나 그랬듯이 신중하게 하자, 신중하게. 자, 하나 뭐였지? 조준 발사! 여기로 떨어지면 죽고요. 살아남았네. 이런 <laughs> 화살유인. 자, 조준 발사! 오케이. 자, 한 마리 죽였고. 자, 한 마리 남았습니다. 1대1 상황. 네가 날 이길 순 없지, 절대. 그건 불가능하지. 쏴보시지. 자, 조준 발사! 자, 잘 가라. 아, 여차저차해서 지금 10번째 스테이지까지는 왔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깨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판 한 판이 그냥 뭐 드라마틱하죠. <laughs> 요번에 배울 것은 그럼 300% 와이드입니다. 화살 그 데미지 폭이 훨씬 넓어지죠. 300%로. 한번 쏴볼까? 야, 활이 이렇게 넓어졌어. 좋습니다. 아, 자, 올라가자.
쟤는 뭐야? 자, 눈알 맞춘다. 제 스파이더 트론 6000이죠. 아, 잠깐만, 조준하기. 야, 일단 여기 한 방 쏘고 옆으로 한 방 또 쏘고. 눈알 맞아라. 제발 눈알 맞아라. 여기 잘 비켜가라. 잘 비켜가라. 잘 비켜가라. 오, 쓰러졌다. 6000 죽었어요. 스파이더 6000. 스파이더 트론 6000 죽였습니다. 자, 모았다가 활쟁이 한 마리 먼저 보내고 보냈고요. 자, 두 마리죠. 오야, 빨갱이들 올라왔다. 빨갱이도 올라왔어. 자, 피하고 내 뒤로 온 애들 베어라. 자, 조준했다가 발사. 자, 베었고요. 아, 점프. 자, 활쟁이 한 마리 남았어요. 활쟁이부터 보낼게요. 사사사삭. 자, 조준. 조준, 조준. 발사. 야! 얘들 보소. 급습을 하려고 그래. 자, 꼭대기로 올라가서 빨갱이 처리하겠습니다. 난 할 수 있어. 브링. 자, 조준해. 조준했다가 빨갱이 돌면 한 번에 보내는 거야. 자, 조준했다가 발사! 보내고 두 마리 연속으로 보내고, 자, 내려가서 깔끔하게 남은 한 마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오지. 조준! 발사! 넌 간다. 하하, 이게 바로 300% 와이드 화살입니다. 아, 겨우 끝냈다. 자, 50% 빨리 차기. 4칸 에너지도 좋은데 이건 좀 더 에너지가 빨리 차는 거 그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지금이 12번째 스테이지인가? 이게 내 최고 기록이지? 맞다. 나의 최고 기록 왔다. 쏘고 바로바로 쏴주고 바로바로 쏴주고. 자, 다 베어라. 아이고, 저건 실패했네. 자, 다들 함정으로 오세요. 함정으로. 절 따라오시면 돼요. 옆으로 싹 비키고. 자, 함정으로 오세요. 함정으로 다 베어버리면 됩니다. 제발 함정으로 많이 죽을 수 있기를. 자, 비키기. 오케이, 함정 아주 좋아. 아주 함정 좋았어. 아주 좋았어. 엄청나게 죽였죠, 함정으로. 야, 이거 꿀이득이야. 완전 꿀이득. 자, 활 뭐야? 이렇게 허무하게 죽어도 되는 거야? <laughs> 여러분, 이겁니다. 바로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하지만 난 활쟁이 장인 한조 각. 자, 활쟁이 보내고. 잘랐지? 자, 두 마리 남았어. 세 마리네. 이런. 자, 세 마리 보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기 모았다가. 자, 일렬로 오는 거 쏘고 쏘고. 야, 활 튕겨버리네. 그래, 너 클라스다. 아이고, 점프. 아, 함정이다. 오, 함정. 야, 활이 준비가 안 됐어. 아직 활이 준비가 안 됐어. 자, 조준하고 발사. 아이고, 피하기는 잘한다 얘. 너 대단하다. <laughs> 자, 피했다가 한 마리는 지금 깽깽이 다리지. 자, 그럼 제대로 된 놈 한 마리밖에 안 남았다. 발사! Oh my god!
Defeat.
<laughs> 활을 튕길 거란 생각을 못했어요, 여러분. <laughs> 아, 이번에도 아쉽게 12번째 스테이지에서 머물고 말았네요. 오늘 활로 한 조각 모드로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활만으로 나름 선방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의 다이아몬드 티어를 넘어선 티타늄 티어를 향한 도전은 계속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